안녕하세요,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 이십칠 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종목수가 또 줄었습니다. 칠십육 개요. 칠십육 개로 줄고, 오늘은 얼마를 이익이 났을까요? 육천삼백 원에 손실이 났습니다. 그리고 보유 손실도 커졌죠. 사십오만 원으로. 이번 달 사십삼만 팔천 원 벌었, 벌었는데 현재까지. 아, 어, 예, 저희, 에, 저희 블로그 방문해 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수익이 크게 나셨어요, 최근에. 예, 그동안 잃었던 거 다 만회하시고, 예, 예, 몰빵을 하셨죠. 아, 그분, 그분 한 이천만 원 벌 때, 그분 한, 아니, 사천만 원 벌 때 나는, 저는 한 백이십만 원 벌었는데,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예, 아, 그래서 조금, 어, 차트도 괜찮고, 뭐, 이익도 나고, 이런 종목에 조금 물량을 좀 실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선택한 게 오늘, 예, 엘지 헬로비전이요. 예. 실적이야 뭐 적자 안 나죠, 항상. 예, 거의 사백억 정도 수익 나고, 어떨 땐 천억까지 영업이익이 나올 때도 있었어요, 예전에는. 시가총액 삼천사백억. 그 다음에 월봉에서, 연봉에서 보면, 예, 최고 이만 원, 최고 이만 원에서 지금은 사천사백팔십오 원으로, 예, 예, 떨어졌죠. 차트적으로도 거의 바닥권이잖아요, 지금 단기. 뭐, 뭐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, 예, 대충 바닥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급하게 백만 원, 예, 백만 원 밀어 넣었습니다. 예, 엘지 헬로비전. 평균 단가 사천오백십칠 원. 엘지 헬로비전. 예, 여기에 계속 물량 실을 수도 있어요. 더 뭐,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, 예, 계속 물량, 예, 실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제 뭐 지금 나머지 남아있는 칠십육 개 종목, 종목은 어, 급하게 팔지 않겠어요. 옛날에 한번, 아, 시, 그 뭐야, 어, 매매가 말렸다 생각해서 그냥 한꺼번에 다 판 적이 있었는데, 그렇게 안 합니다. 장기 투자합니다. 장기 투자. 예. 나머지 그냥 장기 투자해서 뭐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, 어, 적당히 수익 나면, 예, 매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손실 나면 장기 투자입니다. 예. 장기 투자, 장기 투자. 그래서, 어, 수익 내고 팔면, 예, 어, 보유 종목, 보유 종목의 그 뭐야, 평균 단가를 낮춰가지고 될 수 있으면, 예, 어, 수익 내고 빠져나오는 방향으로, 예, 이번 반등에, 예, 수익 내고 빠져나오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역시, 자, 오늘 볼까요? 에, 에이티세미콘, 아, 이거 손좀 바로, 예, 뭐 장 시작하자마자 브이아이 나오길래, 예, 에이티세미콘, 예, 뭐 악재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불성실 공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냥 던졌어요. 미련 없이 던졌습니다. 십육 점 팔 퍼센트 손실, 예, 팔천 원 정도 손실. 예, 여기서 매수해서 에이티세미콘 그냥 던졌습니다. 그 다음에 라이프 시멘틱 오늘 물량을 좀 실었다가 잘 움직이길래, 예, 여기 매수하고 물량을 좀 실었다가, 예, 그냥 던졌어요. 예. 엘지 헬로비전 매수하느라고. 뭐 나머지 뭐 짜잘한 거고요. 어, 로보티즈 오늘 매수했다가 매도하고, 예. 뭐 단타 매매했습니다. 오늘 한탑도 오늘 단타 매매 좀 했죠. 예, 매수했다가 매도. 그 다음에 뭐 그렇고, 그 다음에 오늘, 어, 오늘 물타기 좀 많이 했습니다. 물타기. 예, 하나투자증권, 예, 뭐 갑자기 급등하길래 어, 더 가나? 매수했더니 쭉 빠지네요. 예. 사조동아원 오늘, 예, 사, 사료주가 오늘 가길래 사료주 차트들이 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, 예, 좀 매수 좀 했습니다. 다음 팜스토리, 예, 팜스토리는 조금 떨어지게 좀, 예, 물타기를 좀 했더니 더 떨어졌다가 다시, 예, 반등 왔네. 그 다음에 신세계 인터내셔널, 예, 좀 빠졌길래, 예, 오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물타기 한번 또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콘텐트리 중앙 오늘, 예, 십 퍼센트 빠졌을 때, 예, 물타기 한번 했습니다. 그 다음 팜스코 오늘 일 차 매수 떨어지길래 또 매수했더니 더 떨어지네. 에이씨. 그 다음 엘지 헬로비전, 예, 미친듯이 매수했죠. 미친듯이. 예, 거의 바닥권이다. 어느 정도 물량을 좀 실어야 된다 생각해서 백만 원 일 차 매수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 아이엠비씨도 오늘 좀, 예, 추가로 조금 매수했습니다. 예, 아이엠비씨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미래생명자원, 예, 오늘 매수했더니, 예, 막판에 좀 올려주네요. 딥노이도 오늘, 예, 물타기 조금 했습니다. 한 칠, 팔 퍼센트 정도 손실 났을 때 물타기 좀 했습니다. 예.
그래서 음, 그 유튜브 보니까 뭐 지금 뭐 올해 삼천 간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어, 금리는 뭐 이제 더 크게 뭐 쭉쭉쭉 뭐 금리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 않는 한 뭐 금리 이슈는 끝난 것 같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알려진 이슈는 악, 악재는 악재가 아니잖아요. 이미 알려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금리도 이제. 아, 그래서 뭐 러시아 뭐 총공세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게 어떻게 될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어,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상황이, 그 다음에 뭐 이천이십오 년에 뭐 중국의 뭐 대만 침공이 뭐 있을 수 있다는 뭐 이런 있고, 뭐 아무튼 어 뭐 삼천 간다 하시는 분도 있고, 어 저는 많이 가면 한 구백 선 코스닥, 예, 구백 선, 예, 여기 요거 보고, 그 다음에 코스피는 아, 이천육백 선을 넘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여길 넘으면 진짜 삼천 가나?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아무튼 뭐 이천육백 선 위에서는, 예, 계속 이제 매도 관점으로, 어, 예, 현금화, 현금을 만드는데, 예, 천천히 현금 만들겠습니다. 지금 보유 종목. 그럼 어차피 이천육백 선, 이천칠백 선, 삼천 선 가면 다들, 예, 플러스로 만들어 나오겠죠? 나와주겠죠? 예, 그럼 수익으로, 예, 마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